가수 장민호님이 이번 주말 11월 4일 토요일 MBC에서 방영하고 있는 음악 프로그램인 쇼 음악중심에 출연하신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장민호님의 공식 11월 스케줄표에 따르면 장민호님은 이번 주말 4일 토요일 음악방송에 출연을 하실 예정인데요. MBC에서 토요일 오후 3시 15분에 방영하는 쇼 음악중심은 MBC의 대표적인 음악 프로그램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장민호님 팬으로서 장민호님께서 이러한 음악방송 스케줄이 정말 자주 있었으면 좋겠다고 생각했었는데요. 이번 미니앨범 2집이 발매되고 장민호님이 이번 주말 바로 타이틀곡으로 음악방송에 나서신다니 너무도 기분이 좋습니다. 이번 주말 토요일 장민호님은 이번 미니앨범 2집 신곡인 그때 우린 젊었다로 무대를 나서지 않을까 싶은데요. 혹시나 시간이 되시는 팬분들께서는 이번 주 11월 4일 토요일 MBC에서 오후 3시 15분부터 4시 15분까지 하는 음악방송 꼭 보시기 바랍니다. 장민호님이 이번 쇼 음악중심에서 신곡으로 어떠한 멋진 무대를 만들어 주실지 벌써부터 너무 기대되죠. 장민호님이 이번 주말 MBC 쇼 음악중심에 전격 출연한다는 소식 전하며 이만 영상 마칩니다.